안녕하세요. 라이크성형외과 이용원장입니다. 오늘은 밑트임 후에 눈썹 찔리는 분들 가끔 있거든요. 왜 그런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밑트임하고 눈썹 찔리면은 병원에 와서 진료를 보시지 않고 그냥 내 눈썹이 찔리나 보다 싶어가지고 눈썹을 막 뽑아가면서 심지어 1년씩 그냥 눈썹 뽑으면서 지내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왜 그런지 이유를 몰라서 그런 거고 해결책이 있는데도 설명을 못 들어서 그러신 거예요. 그럼 왜 눈썹이 찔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밑트임이라 하면은 이 눈꼬리를 이 바깥쪽 부분을 아래로 이렇게 낮추는 거죠. 근데 밑트임을 할 때 얘가 이렇게 그냥 이게 눈꺼풀이라면은 이렇게 그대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얘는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식으로 작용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아래 눈꺼풀이 있으면은 얘를 바깥으로 이렇게 끄집어내면은 이렇게 눈이 이렇게 돌아가겠죠. 밑트임은 이렇게 이쪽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속으로 안으로 말아넣는 방법이에요. 즉 검판이라고 해서 아래 눈꺼풀의 딱딱한 부분을 당겨서 밑으로 끌어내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나있던 속눈썹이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가니까 내 눈을 찌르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이런 일이 많이 생기느냐, 특히 여기 아래쪽에 여기 피부가 조금 남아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우리가 밑트임할 때 여기 밖에 있는 이 피부를 자르지 않죠, 하안검처럼. 그러면은 이 속눈썹 있는 라인은 아래로 내려가는데 이 피부는 남아서 이 피부가 약간 이렇게 울어요. 그래서 이 운 피부가 속눈썹이 이렇게 안으로 말아오는 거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해결하느냐? 요거는 안검 내반증이라고 저희가 정확히 진단을 하는데, 안검 내반증은 밖에 있는 피부를 살짝 잘라서, 우리 어르신들 밖에 여기 피부 처지면 하안검에서 자르는 것처럼 속눈썹 라인에서 피부를 살짝 잘라서 얘를 일부러 이렇게 외반을 살짝 만들어주면은 간단히 해결이 돼요. 피부 자르면 흉터 남지 않나요? 걱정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속눈썹 라인 아주 근처로 잘라서 아주 정교하게 잘라서 꼬매기 때문에 흉터가 거의 보이지 않고, 제가 이 수술을 쭉 하면서 흉터 났다고 고민하시는 분은 아직까지 한 명도 못 봤어요. 그래서 밑트임하고 지금까지 속눈썹 찔림으로 고민하셨던 분들, 이제는 고민하지 마시고 간단한 피부 제거 방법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으니까 병원에 한번 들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